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에서 또 한 번, 또 한 번 고르고 심사숙고하고 고민 끝에 또 한 번 더 망설여진 끝에 가져온 바로 명품 중고차, 대형 세단의 최고로 잘 나가는 그랜저 HG 삼 점 영 Exclusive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이 당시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팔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입니다. 팔만 육천 킬로미터의 검정색. 지금 보신 것처럼 앞모습 보십시오. 뒷모습 보십시오. 옆모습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팔만 육천 킬로미터의 무사고입니다. 그 당시 신차 가격이 약 삼천팔백만 원 정도의 신차 가격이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삼백, 삼천 씨씨의 Exclusive 보고 계신데, 이 차의 가장 큰 외관을 봤을 때 눈에 두드러진 게 바로 뒷모습입니다. 앞모습의 그릴도 약간 바뀌었지만 특히 이천십사 년부터 십오 년도 바뀐 게 바로 이 뒤에 소음기, 소음기가 모양이 약간 각진 마름모꼴로 바뀌었고요. 이게 큰 특징이고, 그리고 이 뒤에 예, 그게 큰 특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휠, 휠이 바로 Exclusive 전용 휠입니다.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A급입니다. 무엇보다도 엔진 상태 보시다시피 제때 오일 교환해서 오일 안에 있는 찌꺼기도 없고, 또 엔진 부조음이나 떨림, 잡소리도 없고, 부동액도 양호하고 브레이크액도 있고 배터리도 아주 좋습니다. 거기에 워셔액도 넉넉하고 엔진의 어떤 불필요한 그런 장애 요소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실내를 보면 이 차의 또 하나의 특징이 바로 브라운 시트입니다. 고급스럽고 또 색감 좋은 브라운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접이식 미러 뿐만 아니라 전동 핸들, 전동 핸들, 전동 핸들도 위아래, 그리고 시동 끌고 내릴 때 의자와 핸들이 같이 움직여서 맞춰주는 시스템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육천 킬로미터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상단 센터 fascia에 봤을 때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되는 겁니다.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안에 또 블랙박스가 앞뒤로 이십사 시간 고객님을 대신해서 바로 안전에 안전을 지켜주는 블랙박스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은 또 오디오 컨트롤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앞좌석은 모두 다 전동 시트라는 것은 기본입니다. 여기 말한 것은 다 모든 기본 사양들입니다. 특별하게 추가된 것은 썬루프가 있는데 어, 나머지는 다 기본이지만 그래도 고객님들에게 이 기본이 충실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일일이 알고 있는 옵션이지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통풍 시트, 바로 앞좌석, 조수석, 운전석 통풍 시트, 전후방 감지기, 그리고 뒷좌석 커튼, 오토 파킹 이런 옵션들이 다양하게 있고, 핸들 바로 열선부터 시작해서 우드 가죽 핸들, 그리고 자동 에어컨 이런 옵션들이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또 확실하게 이런 정상적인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날씨, 기후, 환경, 시간, 요건에 따라서 제각각 필요한 기능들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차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저희 매매 상사에서 보관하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오시면 바로 시운전 충분하게 해드리고 가까운 카센터나 공업사에 가서도 검증해드립니다. 저희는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되고요. 또 손님께서 만약에 힘들거나 어렵다 그러면 제가 이 차를 직접 가져갑니다. 실매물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직접 가져갑니다. 차를 보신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중고차는 현장에서, 현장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보험가입, 출고, 결제가 가능하고 이전 등록도 원스톱으로 뿐만 아니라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충분하게 잘 해드리고요. 거기에 할부를 하신다면 신한은행, 케이비국민은행, 농협, 현대캐피탈 등 국내 유명한 캐피탈과 제휴가 되어 있어서 초저금리 이자를 해드립니다. 초저금리. 기존에 있었던, 알고 있었던 중고차의 이자에 대한 부담감 깨뜨리시기 바랍니다. 탈중고차 이자입니다. 저금리 중고차. 그래서 이자의 부담감 확 줄이고 만족은 높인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과 중도 상환도 가능하고요. 이렇듯 다양한 정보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바로 이 차입니다. 이 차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검정색 팔만 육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그랜저 HG 삼백 Exclusive, 오늘 판매 금액은 천오백만 원입니다.